역시 비싼 게 좋군요.
안녕하세요, 또영입니다. 자, 오늘 울릉도에 백패킹 왔어요. 근데 원래 오늘 비 소식 없었는데 갑자기 저를 내리는데 비가 엄청 많이 내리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오늘 너무 늦게 내려가지고 혹시 몰라서 오늘 숙소를 예약해놨거든요. 아, 정말 다행이긴 한데 내일까지 갑자기 비가 내린대가지고 좀 걱정됩니다. 일단 지금 너무 배고파서 유명한 정해식당에서 밥 먹고 갈게요. 난 홍다방. 오.
꽁치물 해주십니다.
꽁치물에 <laughs> 마이웨이를 간다. <laughs>
꽁치물 내리십니다.
음.
오이.
저 울릉도 막걸리 먹었습니다. 호박 막걸리.
설마 이렇게 뭐 뭐 뭐 봤을 때
Empty bottles, messy bed. Clothes are hanging off the shelf. Memories scattered in my head. Been a mess since you left. Watching screens, closing shades.
오호이!
Drinking, eating by myself. Haven't left here in days.
Morning. <laughs> 이제 울릉도에서 본격적인 여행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비교적 엄청 좋아요. 비 소식이 있었는데 새벽에 잠깐 오고 안 왔거든요. 근데 저희가 고민을 했는데 여기 울릉도가 버스 배차 시간이 너무 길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급하게 렌트를 지금 예약을 해서 지금 렌트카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여유 있게 차를 붕붕 타면서 렌트카로 저희가 이동을 할 거고요.
어, 오늘 코스는 관음도 구경도 하고 신선함에서 어프 어프 스노클링 수영도 할 거고요. 그리고 요즘 울릉도의 가장 핫플 울라카페에 가서 고릴라도 보고 커피도 한잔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로마트에 장을 보고 후포 쪽에서 박지를 구축할까 합니다. <laughs> 그럼 신나는 울릉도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Go go! <laughs>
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Let's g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Thinking about you made me lose my mind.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삼 분인데요. 저희 늦은 아침을 먹을 겸 지금 전주식당 앞에 왔습니다. 오늘은 오삼불고기를 먹을 거예요. 후기 봤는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푸짐한 아침 식사입니다. 와.
뭐 사가지고 있잖아.
어? 유자차 있으면 유자차 먹어야겠네.
친구야, 결혼을 정말 축하해.
아, 진짜 완전 짱 맛있게 완전 잘 먹었어요. 진짜. 여기 바로 옆에 조동 커피 있거든요. 엄청 유명한 커피집인데 여기가 왜 유명하냐면 짜잔! 어, 먹물 아이스크림이랑 호박 아이스크림 유명해요. 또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하나 냠냠 하도록 할게요.
그래도 한 개씩 한 개씩 먹어보자.
어, 너희 같이 먹으면 되겠다. 오, 커피숍에 저는 호박이랑 오징어 먹물 반반을 시켰어요. 호박 먼저 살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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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맛이다. 호박 맛이다. 그리고 오징어 먹물. 음, 음, 초코맛. <laughs> 나는 내 취향은 오징어 먹물이다. <laughs> 음, 음, 맛있어. 아, 또 아이스크림 좋아하니까 또. 음, 음. 저희가 아이스크림 먹었던 조동커피 바로 옆에 울릉도의 유일한 기념품 샵인 독도 문방구가 있습니다. 근데 독도 문방구가 열두 시 돼야 문을 여는데 지금 시간이 음, 열한 시 십이 분이에요. 사십 분만 기다리면 되긴 하는데 이제 여행하면서 또 사십 분 기다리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독도 문방구는 마지막 날 다시 오는 걸로 하고 <laughs> 저희는 물놀이 하러 떠나보도록 할게요. 안녕. 이틀 뒤에 보자. <laughs> 저희는 지금 가늠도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저기 출렁다리가 보여요. 오, 근데 와, 울릉도 바닷가 장난 아니에요. 완전 밑에까지 다 보여요. 아, 후딱 저도 빨리 물에 풍덩 빠지고 싶어요. 그래도 또 꼭 가야 되는 관광지는 가봐야 되니까 출렁다리 먼저 가보겠습니다. 가늠도 지질 탐방로. 저희는 지금 여기 있어요. 일단 출렁다리를 건너보고 가늠도 입장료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결제하고 들어왔어요. 와, 아, 너무 이쁘다. 오늘 또 날씨 갑자기 또 열일해줘가지고 지금. 와. 와우. 여기가 바로 유명한 가늠도 출렁다리입니다. 여기도 완전 핫플이죠? 야, 물 진짜 미쳤다. 물 색깔이 하나 다 보여, 완전. 와. 어, 역시 올라오니까는 바람도 시원하다, 진짜. 다시, 다시. 다들 인증사진 남기시느라고 바빠요. <laughs> 저희도 인증사진 한번. 오! 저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보여요. 와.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가늠도 출렁다리라고 해서 흔들흔들거리는 출렁다리인 줄 알았는데 그냥 다리예요. 딱딱하고 조금 녹슨 다리? <laughs> 아, 이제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는 바로 신선함에서 어프 어프 물놀이 하러 갈게요. <laughs> 왕 재밌겠다.
물놀이 할 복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신선한 view point가 물놀이하기 좋아가지고 건너가서 저기서 저희 어프어프 수영할게요. <laughs> 아야. <laughs> <laughs> 심장아 놀리지 마라. 여기 밑에 열대 미쳤어 진짜. 와 좋다. 저희는 삼선암에서 스노클링을 하고 지금 천부로 넘어왔어요. 여기 수영장이 있으니까 여기서 샤워를 하고 나서 다시 뽀송하게 나올게요. 지금 엄청 찝찝하고 짭짤하네요. 오, 오랜만에 진짜 완전 찬물로 샤워를 했습니다. 진짜 <laughs> 내 생에 가장 차가운 물이었다. <laughs> 지금 너무 쌩얼이라서 카메라 못 보겠는데? <laughs>
수요일이래요.
사장님, 저희 짬뽕 하나, 짬뽕밥 하나, 중화 비빔밥 하나, 탕수육 소짜 하나 이렇게 할게요.
네.
울릉도에서 짬뽕으로 유명한 현풍반점에 왔어요. 근데 여기 경희가 예전에 이 년 전에 왔을 땐 여기서 술 먹고 완전 엄청 취했었대요. 근데 지금은 여기 <laughs> 취했었대요.
네?
<laughs> 근데 지금은 또 술이랑 음료수 같은 거 일절 판매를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원한 물밖에 없어요. <laughs>
성희 오빠 왜 다 사귄 거 같아?
음.
오.
맛있어요.
배가
근데 내가 이제 하나씩 가져가게 됐으니까 그게.
배부르게 잘 먹고 저희는 오늘 묵을 박지를 찾으러 갑니다. 근데 지금 큰일 났어요. <laughs> 저희가 오늘 묵으려고 생각했던 곳들이 다 지금 막혀가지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또 아니면 사람이 벌써 다 찼거나? 아, 지금 진짜 큰일이에요. 지금 어디를 가야 될까요? 아, 어이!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laughs> 아, 깜짝 놀랐어. 어. 아, 어디로 가야 될까요? 저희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아저씨. 저희가 생각했던 박지인 현포 전망대는 지금 엄청 큰 현수막으로 야영 금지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laughs> 오늘 저희 캠핑할 수 있나요? <laughs> 아무래도 지금 여기저기 다 야영 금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안전하게 내수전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너무 아쉽네요, 진짜. 아, 엄청 이뻤을 것 같은데. 아쉽지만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삐! 다시 한번 열심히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
어쩔 수 없지. 짱나면은 길바닥에 자.
맞아. 맞아. 언니! 아! 차이 차이 어?
저봐.
아, 나 저 지금 아는 언니를 만났어요, 지금. 언니 조심히 가요. <laughs> 네. 화이팅! 아, 진짜 신기하게 또 이렇게 또 만나네요, 진짜. 아, 너무 이런 데서 만나니까 진짜 너무 반갑다. 안 그래도 언니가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다 해가지고 같이 저희가 태워줄까 했는데 방향이 완전 반대라 가지고 아쉽지만 저희는 다시 가던 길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반갑다. <laughs>
저 가방이잖아, 쟤.
저희 내수전 왔는데 지금 사람도 너무 많고 저희 백패킹 할 수 있는 자리에는 벌써 꽉 찼거든요. 그리고 데크에 있는 자리에는 가족 단위로 와 계신데 왠지 느낌이 살짝 조금 제대로 펼치셨어요. 막 빨래대도 만들어 놓고. 아, 근데 수전도 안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laughs> 한번 다른 곳을 잘 한번 물색해 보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일단 가서 장을 먼저 보고 잘만한 곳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하, 박쥐 구하는 거 쉽지 않다. 휴. 휴.
네, 결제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안주거리만 샀습니다. 오늘은 그냥 가볍게 그냥 맥주 한 잔씩 하고 후딱 빨리 자는 걸로. 내일 또 박쥐를 찾아야 되니까요. 아, 오늘 어디서 자지? <laughs> 아직 오늘 박쥐도 못 정했는데요. <laughs> 저희는 여기 석포 쪽인 것 같은데 이쪽에서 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묵도록 하겠습니다.
Knee-jerk reaction is fight or flight. First sign of color, I run and hide. But you came like rain on a summer night, and I think you're rewiring my mind.
저희의 오늘 집을 도착했습니다. 오, 다행히 지금 밤 되니까 바람이 좀 불어요.
I've been taking cover under my skin, but I wanna step outside and take it all in.
우. 이거 맥주 처음 먹어봐.
공표요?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응. 오, 오 시원해. 아유, 수고했어요.
to be yours. Thunder crash until the sky's torn. You're like a light storm, a light storm. Oh, oh, oh. Mm, a light storm.
아, 하루가 진짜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내일은 저희 학포 야영장에 아침에 일찍 가서 줄을 설 거거든요. 거기가 울릉도에서 가장 유명한 캠핑장이에요. 엄청 치열하다는데 <laughs> 성공할 수 있겠죠? <laughs> 지금 시간이 아직 여덟 시밖에 되지 않았는데 물놀이하고 박쥐 찾으러 다니고 하느라고 조금 피곤했나 봐요. 이제 저희는 남은 맥주를 마시고 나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저 일출 볼 거거든요. <laughs> 내일 아침에 엄청 멋진 일출로 인사드릴게요.
Front door.
안녕. 비 오는 거 아니겠지?
You're like a light storm, a light storm.
<laughs>